재밌어, 근데?
Let's go.
어이구, 어이구.
이렇게 가보는 거야. 자, 가보자.
빨리 올라와. 아, 그렇게.
그렇지.
어이구, 어이구.
찍, 찍. 비행기 가고. 이건 별. 야, 똑딱. 그렇지, 숟가락. 포크.
<laughs> 아이고, 펜도 잘하네.
숟가락.
꼬리!
빵빵.
출발해봐.
출발.
우와.
나비, 그렇지, 나비.
긴 거 달라는 거 긴 거. 길게 좋아.
파리, 파리 갔어. 윙, 콕, 콕.
야, 그.
달달한 거 같던데? 버터리하고.
약간 아이고, 잘 집어먹네.
쏘살리토?
쏘살리토 쉽지, 쏘살리토.
시옷 발음 어려웠는데.
그럼 뭐라고 할까?
쏘살리토. 토탈리토.
<laughs>
<laughs>
보여준다. 자랑한다.
Hi. Thank you. Thank you.
<laughs>
<laughs> 부끄러워?
아, 영어가 부끄러워?
<laughs> 오늘의 메뉴는 김치찌개.
김치랑
오로지 돼지고기.
돼지고기도 <laughs> 보시면 비계 함량이 너무 높아요. 고기가 거의 없어요. 그 두 개. 하지만 제게는 한 입맛 재서 검수한.
연두해요. 심지어 청양고추네. 짜잔. 비주얼이 엄청 그럴듯해.
어떤가요?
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야.
근데 좀 짜졌어요.
잘 먹겠습니다.
그냥 여긴
아멘. 아멘. 아멘.
지금 악에 빠져 있어서 지금 아멘을 못합니다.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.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.
여기 어디야?
미주.
미국 중에서도 오늘 어디 왔어? 스탠포드.
스페이지 마치.
큰 게 안 나? 너무 커서 손에 잘 안 잡혀서 그래? 응.
엄마! 아빠 지금 목숨 걸고 나온 거야. <laughs> 아. 그거.
트름 소리 다 들어갔다.
약간 피자빵 같아.
프리스타일 아니야?
내 생각에는 여기 한국 프랜차이즈 하나 들어오면 진짜 잘 될 것 같아.
아, 도미노 이거.
도미노 미국 거잖아.
아, 그러네. 그러네.
아니, 피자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음식 전반적으로.
아. 진짜 애랑 여행하는 건
음,
엄청난 어떤 부지런함도 필요하고 그런 어떤 계획성도 또 필요하고
음, 근데 유연함도 필요해.
유연함이 진짜 필요해.
음,
그러니까 그런 걸 화내지 않고 그냥 나는 애와 여행하고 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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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애한테 어떤 기억할진 모르겠지만 즐거운 어떤 순간을, 즐거운 기억도 아니야.
음, 음, 음. 맞아, 맞아. 음, 음,
즐거운 순간. 왜냐면 애도 기억은 못할지라도 그 순간은 웃을 거 아니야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도쿄 여행을 예로 들면 작년에 뭐 일루미네이션 저기 여기 여기 다 가야 돼.
아,
여기 가야 돼, 오빠 이 사람 꼭 가자 이렇게 했는데 애기랑 가면 절대 못 하지.
어, 맞아.
근데 그렇게 좀 유연하게 생각을 바꿀 수 있는.
근데 만약에 우리가 만약에 여기 애랑 안 왔잖아?
음, 음, 음,
더 이제 꽉 채워서 더 많이 봤겠지.
음,
예를 들면 오늘도 사실은 스탠포드 금방 봤지.
음, 음. 그리고 구글 가고 메타도 가고.
구글 갔겠지. 애플 갔겠지. 메타 갔겠지. 그랬는데 이제 오늘 어제도 두 개 봤잖아.
음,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애랑 애플도 와보고 스탠포드도 와보고.
맞아. 그런 마인드가 중요한 것 같아.
어,
아니, 참 그런 데서 잘 걸었다 막 이런 생각하면서.
어. 그리고 많이 도와준 거야, 사실 생각해보면.
음,
막 울어 제끼는 애도 있을 거 아니야.
<laughs> 그치. 그런 건 고맙다 이렇게 생각하면서.